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아홉 번째 강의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clears throat> 이 아홉 번째 강의에서 어, 다루려고 하는 것은 어, 기존의 성경에 있는 이야기들을 통해서 시작을 합니다. 그 기존의 구약 성경에 있는 야곱의 얘기와 함께 더불어서 우리가 이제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clears throat> 이 이야기를 통해서 많은 깨달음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빛을 향하여는 여전히 에, 그 가는 여정이 심장 깊은 곳에서 만난 그리스도의 빛이요, 심리를 넘어서 오는 그리스도의 빛이요, 성령과 함께 추구한 그리스도의 빛이요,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이 무엇인가, 각인의 내면에 임하신 그리스도의 빛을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이제 파워포인트를 해가면서 설명을 해나가는 부분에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첫 번째, 왕 같은 제사장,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이 되려면 그리스도의 옷을 입어라 는 얘기입니다. 갈라디아 삼 장 이십칠 절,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이렇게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그리스도와 합하여 어? 세례를 받은 자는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스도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자가 누굴까요? 이 그리스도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가 그야말로 참으로 그리스도로 옷 입는다는 이 이야기에서 우리는 무엇을 알아야 할까요? 그리스도로 옷을 입는다. 그리스도로 옷 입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형상을 입는다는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형상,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로 옷 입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합하여, 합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는 자는 이 의미, 세례를 받는다는 이 의미는 무엇일까? 예수 믿는 사람들은 다 물세례를 받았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야말로 전부 다 아, 그야말로 임, 에, 그 입교라고 그러죠. 장로교회에서는 입교라고 합니다. 장로교회 그 입교에서 정말 우리가 세례를 받는 것이 무엇이냐는 거예요. 세례를 받는다는 것은 죽음을 의미합니다. 죽음을 의미할 때에 그 죽음이 과연 무엇을 의미하는지 우리는 지금 이제 하나씩 더듬어 가려고 합니다. 지금 우리들의 상황에서 예수 믿는다라고 하고 그리고 세례를 받았다라고 하고 그 세례 받은 것이 과연 뭐냐는 거예요. 죽는 거예요. 물속에 들어가서 침례 받든 머리다가 약식으로 물을 뿌렸든 우리는 거의 다 이제 세례로서 각 종파의 교파, 교파라고 해야 되죠. 교파에 입교하는 형식을 갖추게 됩니다. 이 입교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정말 하나씩 하나씩 나의 껍질을 벗는 거예요. 마치 동물의 형상과 같은 그런 형태를 하고 있는 우리들의 그 영혼의 모습, 그것을 벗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런 얘기가 구약성경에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자, 십자가는 예수님이 죽으셨듯이 죽는 것을 의미했잖아요. 우리는 십자가 신앙을 갖고 있어요. 그 십자가의 신앙, 그것이 뭡니까? 그 예수님이 죽음을 확실하게 표현한 성경 구절이 있어요. 나는 받을 세례가 있으니 그것이 이루어지기까지 나의 답답함이 어떠하겠느냐? 누가복음 십이 장 오십 절 말씀이죠. 나의 답답함이 오직 하겠느냐? 어? 구약성경에서의 그 세례 얘기를 이제 에, 이어가려고 합니다. 야곱이라는 이름이 이스라엘로서 새 이름을 얻기까지 어떤 일이 있었어요? 야곱의 환도뼈, 허벅지 관절이 어긋난 사건이 있어요. 그 얍복강 나루에서 형과 원수지고 밧단 아람이라고 하는 곳으로 가가지고 그가 이십 년 넘게 그야말로 장인의 집에서 자매를 아내로 두 사람을 칠 년간 봉사하고서 그리고 나서 어 아래 동생 라헬을 이제 사랑했지만 우리 전통은 그런 게 아니다 하면서 장, 장인이라는 양반이 <laughs> 큰 언니를 들여 밀어 주었죠. 옛날에 그야말로 우리식으로 말하면 초롱불 켜고 어, 아, 신랑과 <laughs> 코가 근질근질해서 신랑과 아, 하룻밤을 지날 때에 컴컴한 밤중에 몰래 몰래 이제 거기다 대고요. 그, 그 사람들의 풍속으로는 머리에 너울을 쓰거든요. 그러니까 어, 요즘 그 이슬람을 믿는 여인들이 그 어, 머리에 쓰는 것 같은 그런 너울을 쓰고 들어가니 밤에 알아볼 수가 있어요. 성질 급한 야곱이가 뭐 어떻게 어떻게 예, 첫날 밤을 새우고 아침에 환하게 날아가서 보니까 아니야. 자기가 바랬던 예? 라헬이 아니야. 레아였어요. 그렇게 그렇게 해서 좌우지간 뭐 어, 이십 년 넘게 그야말로 머슴살이 아닌 머슴살이, 처갓집의 머슴살이 끝에 이제 돌아오는 장면이에요. 형을 만나러 돌아오는 장면에 형이 질 것 같거든. 사백 명이 넘는 예, 군사들을 데리고 나와가지고 진을 치고 있으면서 야곱이 이놈 오기만 해봐라 막 이러고 있는데 야곱이가 얼마나 겁이 났겠어요. 재산을 어마어마하게 모아가지고 이제 오는데 그 과정 얘기는 길고 길어서 다 할 수도 없어요 지금. 그렇게 해서 얍복강이라고 하는, 얍복강이 어디냐? 세례의 강이라고 이름으로 알려진 요단강의 지류라고만 들었어요. 내가 가보진 않았어요. 요단강은 가봤지만 그렇게 얍복강의 강가에 엎드려 밤새 씨름하며 기도를 할 때에 천사가 나타나서 도저히 이 야곱이라는 자를 이길 수가 없다. 그래서 환도뼈를 쳤다. 근데 그 환도뼈가 어느 버전에 보니까 여기 고관절, 고관절이라고 그러죠. 거기를 이제 얻어맞은 거야. 그리고 거기가 위골되었다. 그냥 어긋났다는 얘기예요. 위골이란 말은 골과 골이 어긋났다. 이렇게, 이렇게 맞춰져 있던 게 어긋나 버렸다. 그렇게 이제 된 사건이거든요. 그런데 거기서 뭐라고 그러냐. 거기서 가르쳐 준 게 바로 거기서 말해주는 게 세례라는 의미예요. 여러분이 거기서 어떤 세례의 의미가 있는지 아시겠어요? 전혀 알 수가 없습니다. 전혀 알 수가 없는데 이제 그 장면을 제가 조금 여기 나와 있는 내용대로 설명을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때 이름을 바꿔주죠. 짤막하게 압축해서 말씀드리는 거니까 잘 들으셔야 돼요. 이스라엘, 이스라엘로 바꿔주죠. 야곱이라는 이름은 원래 도둑놈이다, 사기꾼이다, 뭐 그런 뜻이 있어요. 형의 장자권을 훔친 자이니까 이제 어쨌든 야곱이라는 이름은 그런, 그러니까 거듭나지 않은 에고의 존재가 그런 거라 그 말입니다. 쉽게 우리식으로 지금 얘기합니다면. 근데 이 이스라엘이 뭐냐? 이게 합성어예요. 이스라엘이 원래 is, 동사 원형의 is, is라고 하는, 음? real, is와 real의 합성어라고요. is real, 존재의 실제란 얘기입니다. is real, real이라는 건 실제란 말이죠. 그래 이스라엘인데 영적 의미는 네가 이제부터는 가짜 인간 에고의 존재가 아니라 실제 인간의 한 존재로서 참된 현존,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다고 하는 증거입니다. 야곱이라는 이름이 참 사기꾼같이 도둑놈같이 형의 장자권을 훔친 자였지만 본, 본질상, 본질상 에, 그런 것이 아니라 에고로서 그렇다는 얘기예요. 우리식으로 지금 해석을 한다면. 그런데 이 겉사람이 죽고 속사람이 거듭나야 되는, 그러니까 속사람이 죽어 거듭나기 전에는 우리가 다 에고에 타락한 존재로 살지만 그리스도와 합하여지는 하나가 되는 세례, 죽음의 문을 통과하게 되면 새 사람 이스라엘이 된다. 비로소 is real, 예, 최고의 진정한 존재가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예, 그러니까 세례라고 하는 건 물만 이렇게 뿌려주는 것이 아니라 정말 물속에 들어가서 과거의 나를 수장시키는 것. 세례받은 사람들도 세례교인인 장로교인들도 전부 다 이스라엘 요단강에 가면 다 침례를 또 받고 와. 하여튼지 간에 침례든 세례든 원래 원어는 baptizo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다 세례를 받는다고 하는 것은 과거는 죽었다 이거예요. 과거가 죽은 우리들, 그러면 현재의 진정한 현존은 누구나 영적으로 이스라엘이야. is real, 진정한 존재라는 거예요. 원래 타고난 존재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존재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 우리가 지금 이걸 공부를 해 나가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제 여기서 명심할 것은 그냥 기존에 알고 있는 신앙 지식을 따라 육의 사람이 죽고 속사람으로 거듭난다는 간단한 공식을 말하는 것으로 결론 내리면 수많은 설교를 들었던 것과 무슨 차이가 있겠어요? 그렇다면 제가 뭐더러 이런 것을 하겠어요. 그러니까 진짜 우리는 공부할 것이 따로 있어요. 야곱이 죽고 새 사람 이스리얼이 된 것은 에베소 사 장 이십이 절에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좇는 옛사람을 벗어버렸다. 옛사람이 바로 에고의 존재란 거예요. 여기서 어, 또 하나 연결되는 성경 구절 이십삼 절이에요. 오직 심령으로 새롭게 돼요. 심령으로, in the spirit of 예? your minds. 근데 이 마인드가 끄트머리에 S자가 붙었어요. 복합명사죠. 그러니까 마음은 여러 개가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십사 절에서는 하나님을 따라, 하나님을 따라라는 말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그런 말입니다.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어라. 받은 했어요. 그러니까 is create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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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s created. 과거 완료형을 사용했다는 얘기를 좀 심각하게 생각해 봐야 합니다. 과거 완료형. 이 과거 완료형이 바로 우리가 알아먹어야 하는 그런 얘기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왜 과거 완료형을 썼을까 하는 이야기를 지금 조금 더 어, 자세하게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미 우리는요, 다른 형상을 입는 게 아니에요. 그리스도의 형상을 입는다는 것은 창조의 원형을 입는 거예요. 창조의 원형을 새롭게 회복해서 입는다는 그런 의미야. 그러니까 이미 우리는 새롭게 지으심을 받았던 그 존재를 다시 회복해서 입는다 그런 뜻입니다. 이상하죠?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았던 그 말이에요. 그 사람인데 그게 새 사람처럼 다시 입으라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 본래적인 하나님의 형상인 그리스도의 옷이 있다는 얘기고요. 그리스도 옷이라고 하는 말은 형상인 하나님의 형상인 모습이 바로 그리스도로 옷 입었다라고 하는 상징적 의미로서 그리스도 옷을 얘기합니다. 근데 의식이다 그게. 그런 의미로 해석되어야 한다. 이것이 바로 is real의 모습이다. 진짜가 있었는데 우리 인간은 전부 가짜가 되어 살고 있다. 그 진짜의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리고 우리는 짐승의 가죽옷을 입은 상태로 살아가고 있다. 그런 얘기예요. 창세기 짐승 가죽옷을 입고 에덴 동산에 쫓겨나는 얘기가 나오죠. 그것도 상징이에요. 진짜 그랬다는 게 아니고 그 가짜가 에고라는 거예요. 에고의 옷을 입고 우리는 이 세상으로 나왔다. 이 세상으로 하강했다. 그런 얘기요. 근데 예수님이 십자가 진 이 그림을 보세요. 예수님 십자가의 고난과 죽음은 그야말로 에고의 죽음을 상징하는 거다. 기적 수업에서는 그렇게 가르쳐요. 기적 수업은 쿠투미 대사가 주신 것이라는데, 예?
쿠투미 대사를 아세요? 영성 공부를 하시는 분들 중에 기적 수업이라고 하는, 에, miracle lesson이죠. Miracle lesson. 그 미라클이라고 하는 기적 수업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나왔는데 이것도 공부해 볼 만한 거예요. 어쨌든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고 어, 골고다산으로 올라가기 전 매를 맞으며 십, 예, 채찍을 맞으며 걸어가는 모습을 형상화한 그림이네요. 이거 뭐 이런 것은 인터넷 뒤지면 막 나오거든요. 그냥 갖다 쓴 거예요. 자, 에고라는 이름에 왜곡된 세계의 하위체 죽이기, 이렇게 큰 제목을 불구스름한 글씨로 썼는데요. 자, 우리가 이 에고의 형상이 죽어야 돼요. 에고의 형상이 죽어야, 그게 에고가 겉껍질인데 이 에고를 이루고 있는, 에고로 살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가 몇 개가 있다? 세 개가 있다. 세 개요. 그 하위몸이라고 그래요. 하위몸, 정체성, 멘탈, 감정체, 아스트랄체라고 하죠. 이 세 개에 오염되어 있는 전부, 쉽게 얘기하면 머리서부터 발끝까지 전부 과거의 형상들로 오염되어 있어요. 과거의 형상이란 말은 전생과 후생. 저는 윤회를 인정하고 윤회를 얘기합니다. 기독교의 모든 목사님들, 신학자들 윤회를 더러더러 인정하는 분 계셔. 어, 목원대학에서 교수 생활할 때 광모 목사님 신학자신데 그분의 책을 제가 다 구입해서 읽었어요. 그분은 윤회를 인정하더라고. 그러니까 나보고 이단이라고 하려면 신학자인 그, 그분부터 이단이라고 해야 돼. 이거 오래전 얘기예요. 자, 지금은 기독교인들 중에 교리에 얽매여 살지 아니하고 많은 분들이 윤회를 인정하고 받아들이고 깨닫고자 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기독교는 그야말로 이제부터는 새로운 이천 년은 성경을 재해석하면서 윤회도 받아들이고, 윤회를 해석하지 않으면, 전생을 모르면 현생에 내가 왜 이렇게 생겨먹었는지 알 길이 없어요. 그래서 윤회를 알아야 돼. 자, 이단이라고 하든지 말든지요. 인정할 분은 인정하고, 그리고 깨달음을 구하시자고. 좌우지간, 좌우지간요. 이스라엘의 그 진정한 모습은 현존으로서의 내가 어떤 존재냐인데, 그게 바로 하위 몸체 세계를 통해서 지금 육화되어 살고 있는 나를 진짜 나라고 생각하면 그건 전혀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리스도 합화교회 세례를 받은 자, 갈라디아 삼 장 이십 절, 예수 십자가의 죽음과 동일하게 받아들인 사람, 자기가 자기의 과거가 뭐냐, 현존하는 내 모습이 그야말로 어떤 모습이었냐, 그게 참나, 혹은 일반 영성에서 말하는 참나, 진나, 그런 얘기는 바로 그게 그리스도의 형상이다. 그리스도로 옷 입은 거다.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 의식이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에고가 죽어야 그리스도 의식으로 산다. 이거 압축해서 하는 소리야. 근데 에고를 어떻게 죽일 것인가? 그게 바로 세계의 하위 몸체들에 쌓여있는 전생과 후생을 통해서 수백만 년을 수천 번을 윤회를 거듭한 그 세계의 몸체들에서 죽음에 이를 수 있는 사망, 죽음에 이를 수 있는 정화가 필요하다. 죽음의 의미가 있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냐? 이 사망, 죽음의 의미는 무엇을 의미하냐? 있는 것 같으나 존재하는 것 같으나 실제는 존재하지 않는 이 에고의 죽음을 말한다, 그 말입니다. 근데 기독교인들은 그냥 육성이 죽어야 한다. 육성이, 무대포 육성이 죽어요. 육성이 어떻게 죽느냐 이거예요. 이 구체성이 없어요. 지금이라도 십자가에서 못 받아 죽을까요? 그러면 깨꼴라가지. 그러니까 우리가 죽자고 결단하면서 죽는 체험을 해야 되는데 그 죽음이 뭘 의미하냐? 에고의 죽음이다. 그러니까 다만 어떻게 죽을 것인가? 나라고 생각한 내가 아니고 에고였구나라는 것을 알아차리고, 알아차리는 것이 우선순위예요. Priority. 알아차려야 돼. 에고는 허상에 불과한데. 그러니까 진짜인 것 같으나 가짜인 나, 진짜인 것 같으나 가짜인 나로 살아갈 수밖에 없었던 과거의 나를 완전히 십자가에 못 박는 거, 그게 에고를 십자가에 못 박는 거다, 그 말입니다. 에고는 허상에 불과해요. 그런데 왜 고난의 학교인 School of Hard Knock, 이 고난의 학교를 통과해야만 할까? 영성인들이요, 그리고 그리스도인들이요. 고난의 학교는 왜 필요한 거예요? 필요하기 때문에 전생 후생 윤회를 거듭하는 거야. 근데 이 필요한 것이 영원하냐? 아니야. 잠시요. 잠시라고요. 영원에 비하면 잠시야. 빨리 종식시키고 끝을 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윤회가 거듭되는 거야. 끝내라고요. 지겨운 전생 후생을 이제 고난의 학교를 통해서 깨달음을 얻고, 고마, 어? 이제 우리가요, 어?
거듭나야 된다. 그 거듭남이 뭐냐? 새 하위 몸체들에서 모든 왜곡된 에너지들을 다 정화해내서, 그러면 내가 죽어요. 그러면 내가 죽는다고. 그렇게 죽고서 내가 정말 그리스도로 옷 입는 자가 되어야만이, 이 그리스도로 옷 입는 자가 될 때에 비로소 우리는 이제 내가 죽는다는 걸 알게 됩니다. 음? 우리는 에고에게 지금껏 속고만 살아왔습니다. 지금껏 속고만 살아왔으나 이제부터는 에고가 만든 영체들을 죽여야 되는 차원에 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기독교인들이 모르고 있는 것 중에, 일반 영성인들이 정말 모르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요. 내가 그렇게 에고 에고 하면서 아이고 죽겠네 아이고 죽겠네 하면서 사는 게 그게 뭐냐? 영체와 함께 그렇게 살고 있는 거예요. 예? 여러분 왜 도루묵이 되는 줄 아세요? 제가 사십 일 금식, 삼십 일 금식, 이십사 일 금식, 일주일 금식, 십오 일 금식 이런 것은 나 삼십을 넘기까지는요. 서른아홉 살까지 했어요. 그야말로 밥 먹은 날보다 밥 안 먹고 산 날이 많은 것 같다는 그 기분학적인 거지. 기분, 기분. 예? 실제는 그렇진 않지만 그만큼 저는 밥을 안 먹고 산 날이 많아요. 왜 그러냐? 내가 죽으려고. 근데 도루묵이야. 어느 정도 기간 동안은 괜찮아요. 그러다 도루묵 돼버려. 왜 그럴까? 왜 그럴까? 그 의문을 풀지 못했어요. 목회를 삼십이 년이나 했는데 그 의문을 품지 못했다고요. 오로지 영성만을 추구했던 목회 생활을 했어요. 어쨌든 우리가 만든 이 영체가 있다는 거예요. 그 영체 때문에 안 돼. 영체가 죽지 않으면 난 도루묵 돼버려요. 의식하는 자의 힘, 그 의식하는 자에게 힘과 권한을 위임하고, 권한, 권한을 위임하고, 그 의식하는 자로 하여금 정확하게 내 하위 몸체의 세계를 들여다보게 하고, 그리고 나서 아하, 이 정체성이 이런 거구나. 아, 나의 아이덴티티가 이런 거야. 멘탈이 이런 거야. 아, 나의 감정체가 이런 거야. 들여다보고 거기에 뭐가 있는지 하나하나 보면서 죽자고 선언해야 돼요. 첫 번째 현상 중에 감정이 사라져야 돼요. 모든 감정이 다 사라져야 돼요. 다시 말하면 부정적 감정 말입니다. 우리는 감정의 동물인데 어떻게 감정이 다 사라지냐고. 그냥 남아있어요. 남아있는데 감정체가 죽으면 고요해지는 걸 알아요. 조용해지는 걸 알아요. 가슴이 조용해져. 머릿박이 조용해져. 생각이 조용해져요.
이 세 하위 몸체 안에 숨어있는 전생과 후생을 거듭하면서 가짜가 진짜 행세를 하고 살아, 하고 살아왔던 그놈을 죽이겠다고 하는 일사각오에 왜곡된 그 에너지를 정화시켜야 돼. 일사각오로서. 그래야 영체도 죽어요. 정화가 안 되면 영체 안 죽어요. 그래서 정신체의 이 멘탈 그리고 감정체의 정화까지 완전히 일어나면 감동이 요동치지 않아요. 파도치지 않아요. 그때 비로소 그리스도로 옷 입기 시작합니다. 이천 년 전에 이천 년 전에 예수님이 십자가 지고 죽은 게 뭐냐? 이천 년 전에 예수님이 십자가 죽은 게 바로, 에? 에고의 죽음을 상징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천 년 전에 인류의 의식 수준이 아주 매우 매우 낮은 상태에서 전하신 진리를 오늘날 첨단 과학과 심리학이 발전한 이 시대에 성경적 재해석을 알아먹어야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얘기해드릴 수밖에 없어요. 우리가 생각하는 교리는 브릿지죠. 십자가는 브릿지죠. 십자가가 어떻게 브릿지냐. 다리 역할을 다 다리 이렇게. 여기가 하나님 나라고 여기가 세상 나라인데 내가 육신을 입고 사는 이 존재가 십자가의 세례로 내가 죽어서 예수님이 놔준 이 십자가의 다리 브릿지를 타고 말하자면 쉽게 말하면 천국으로 간다. 이게 교리적 해석이야. 근데 이게 뭐라고요? 이 브릿지를 통해서 다리를 밟고 예수님 십자가의 다리를 밟고 천국으로 들어간다라는 그 해석을 한 번 더 업그레이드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뭐냐? 이 십자가는 에고의 죽음이다. 이 육을 통해서 나를 표현하고 살아가고 있는 이 에고가 죽으면 그냥 하나님 나라의 그리스도의 옷으로 형상으로 새롭 새 사람을 입는다. 그런 해석이에요. 그게 바로 에베소 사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이야. 옛사람이 입고, 에? 심령으로 새롭게 거듭난다는 얘기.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요 뭘 해야 되느냐 하는 것을 지금 알아먹자는 거예요. 자, 이제 파워포인트의 내용은 다 끝났네요. 파워포인트의 내용은 다 끝났는데 <clears throat> 정말 내가 어떻게 해야 죽을 것인가? 그것은 지금 앞에서 얘기한 대로 정화를 해야 된다. 그럼 정화가 뭐냐? 기독교에서는 회개, 회개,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용서해 주세요, 죄를 사해 주세요, 사해 주세요. 그것이 지난 천오백 년 동안 중세 천오백 년을 거쳐서 종교개혁 이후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는 거예요. 우리 기도 방식이. 우리의 그 기도 방식, 네? 우리의 그러한 기도 방식을 이제 정말 우리는 다시 한번 깨우쳐야 됩니다. 다시 한번 깨우쳐야 돼. 그게 뭐냐? 정화다. 정화는 뭐냐? 더러운 걸 깨끗이 세탁하듯이 씻어내는 거예요. 죄를 씻어내라고 하잖아. 그 표현도 하잖아. 죄로만 봤는데 이게 뭐냐? 에러예요, 에러. 오류라요. 오류. 우리의 지각이 복음마저도 오류로 인식했는데, 오류로 해석했는데, 지금 내 스스로의 인지 능력을 최첨단 과학이 발달된 이 세상에서, 발전한 세상에서 인지심리학과 어? 그런 바탕에서 제가 설명하고 있는 이런 얘기들을 들으시고, 야, 기독교인들이요, 이 에고가 뭐지? 하면서 파고들면서 좀 연구 좀 해보세요. 에고가 죽는 게 십자가에서 죽는 거야. 그럼 그 에고가 뭐냐? 하위 몸체 세 개의 왜곡된 에너지로 살아가고 있었던 내가 바로 에고예요. 그 에고가 죽는 것이 바로 정화를 통해서 내 영체까지 죽어버리면, 그러면 나는 진짜나 참나 에고가 아닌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받은 에고가 없는 그리스도로 옷 입은 그리스도의 의식으로 살아가는 그런 사람이 된다는 이 얘기를 오늘 말씀드리는 겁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